예수님이 이 땅에 왜 왔습니까? 이 땅에 오셨, 오신 이유를 여러분 아십니까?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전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이 땅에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입니다. 여러분, 이걸 잘 아셔야 됩니다. 이걸 모르면은 자꾸 헷갈립니다. 믿음 생활이 올패 안 돼요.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은 뭐냐 하면은 우주를 창조하고 땅을 창조했습니다. 이 땅에다가 사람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이 땅에 살도록 했죠. 아담과 하와를 지었어. 타락하기 전에는 너무너무 행복했고 아담은 너, 에덴 동산은 너무나 아름다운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하와가 사탄에 속아서, 아담이 사탄에 속아서 선악을 따먹지 않습니까? 이건 다 누구나 아는 사. 그래서 인간이 타락한 겁니다. 이 타락을 함으로써 무슨 일이 생기느냐? 하나님이 사람을 떠나버렸어요. 하나님의 영이. 음, 이걸 분명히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영이 사람에서 떠나버렸어요. 그러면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고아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없는 아담과 하와는 자기의 생존을 위해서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보호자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면은 그렇다고 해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서 타락했다고 해서 자기의 창조 목적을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창조 목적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거거든요. 그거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구약을 통해서 하나님이 사람을 찾아왔지 않습니까? 성막에 찾아오시기도 하고 성전에 찾아오시기도 하고 또 선지자를 통해서 찾아오시기도 하고 그런데 결국 그 사람이 하나님의 목적대로 되지 않았어요. 전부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때가 차서 예수님을 땅에 보내, 보내신 것입니다. 왜? 하나님 나라. 처음 아다, 처음 에덴 동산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보내는 겁니다. 어. 결국 하나님의 목적은 뭐냐 하면 에덴 동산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거기 두고 아름다운 천국을 만들어가지고 이것을 확장하고 완성시키기 위해서 계획을 짜, 짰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도저히 안 되니까, 어, 안 되니까 예수님을 보낸 겁니다. 자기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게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뭡니까? 하나님 나라의 복음? 그건 하나님의 통치를 말합니다. 통치. 통치. 그러면 직접 이제 하나님이 통치를 하셔야 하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자기가 직접 하시는 게 아니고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로 작정한 겁니다. 그럼 지금은 어떠냐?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예수의 생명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오늘날 말하면 교회죠. 교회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를 원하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사역 삼 년 반 동안 하다가 떠났고 십자가에 죽고 부활해서 하나님 우편에 올라가셨고 보혜사를 보내주셨고 지금은 직접 우리 안에 와 계십니다. 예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와 계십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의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 내가 옛자, 여러분이 말하는 아담, 그건 십자가에서 끝났지 않습니까? 십자가에서 끝났는데 그걸 몰라요, 사람들이. 십자가에 예수님과 함께 죽고 함께 부활했습니다. 함께 하나님의 우편에 올라갔어요, 우리가. 우리의 신분이 보통 신분이 아닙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 이 땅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나타내는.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사람을 짓고 이 땅에 하나님 나를 만드셔가지고 운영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 자녀들로 하여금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자기 자녀들로 하여금 영광을 받도록. 이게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한 목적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 대한민국뿐 아니라 세계 교회 상황을 보면 정말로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많지 않아요. 왜 그러냐 하면은 아직도 이 아담의 선악의 잔재가 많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시달리다 보니까 하나님을 볼 겨를이 없는 거라. 자기 문제를 챙기기 위해서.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그렇게 살아왔어요. 하나님은 뒷전, 내 의신 사는 게 급했는 거라. 그리고 하나님 생각할 여지가 없었지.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 저를 찾아왔어요. 내가 너무너무 어려울 때 그때 찾아오셨습니다. 왜 네가 고민하느냐? 너는 내 것이다. 네가 고민할 일이 없지 않느냐? 너는 내 것이니까 나에게 맡기라는 겁니다. 얼마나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입니까? 여러분, 자기를 놔버리시오. 붙들고 있으면 안 됩니다. 아담 거 붙들고 있어봤자 결국 없어지는 겁니다. 계산, 돈 많이 벌어봐도, 명예를 얻어봐도, 권력을 얻어봐도 내 목숨이 끝나는 날 다 없어져 버립니다. 왜 그걸 가지고 실험하느냐 이기라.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영원하신 우리 예수, 그분을 붙들고 있어야 되죠. 그분을. 그렇지 않습니까? 맞죠? 어. 오늘 영식 형제도 얘기했지만은 왜 예수님이 생명입니까? 그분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시는 분입니다. 아버지가 생명의 원천 아닙니까? 창조주 하나님이 생명이십니다. 그분은 사랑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왜 그런 삶을 살 수 있었던가? 그 생명이시고 사랑이신 하나님의 그 속성을 완전히 받아가지고 사신 분이 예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그분을 보면 하나님 보는 겁니다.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보고 어찌하여 하나님을 보여야 하느냐. 이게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자기가 투명해서 그렇습니다. 자기라고는 없어요. 투명하니까 하나님 그대로 반영돼 나오는 거라. 하나님의 속성이. 그래서 예수님 보면 아, 저분이 하나님이네. 이렇게 제자들이 알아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이 선악과 잔재를 빨리 포기하십시오. 붙들어 입고 봐자 아무 소용없어요. 고민만 쌓이지, 번민만 쌓이지. 사람이 고통을 받고 염려가 되고 불안을 느끼는 게 왜 그런지 아십니까? 자기를 지키려고 하는 우리 자기. 그 자기를 버려보세요. 그리고 내 온 존재를 하나님께 맡기라는 겁니다. 어, 온 존재를. 그래 보면 나는 내 문제가 없어져 버려요. 뭐가 없잖아요. 하나님 다 하신, 하신다는데. 안 그래요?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그런 말 있죠. 내 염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주께서 다 돌보시고 계신다 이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는 거라. 그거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지 너희들이 구하는 것이 아니다. 하늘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너희는 내일 아궁에 던져서서 어? 없어질, 태워 없어질 들풀도 하나님이 저렇게 입히도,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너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다 하시리라. 어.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해야 합니다. 그 나라는 뭡니까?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려면은 나를 내려놓고 내 온 존재를 하나님께 다 맡기라 얘기입니다. 그러면 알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이끌고 가십니다. 결국 아까 영식에도 이야기했지만 결국 우리가 어디를 갑니까? 창세기 아니 아니 계시록 마지막 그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고 결국 땅에 옵니다. 하나님 나라는 영원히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절대 하늘 어디 어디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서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이, 거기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과 함께 영원히 하나님 나라고 이루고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사람을 만든 목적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